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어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이해하고 따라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사사기의 특별한 이야기 두 번째 시간으로 딸을 번제로 드린 입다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사사기 11장 35절에서 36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입다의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 이것이 가능할까 묻습니다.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기록이 너무 사실적으로 기록되었고 여러 정황들에 대한 설명이 말을 잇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는 오늘 사사기에 나오는 특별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왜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고 왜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게 되기를 원합니다. 입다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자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입다는 길르앗 사람이었는데 길르앗은 지명이기도 하고 인명이기도 합니다. 인명으로는 므낫세의 손자 길르앗이고 지명으로는 이들이 분양받은 요단강 동편 르우벤 지파 지역에 있는 지명이지요. 입다는 그 출신이 기생의 어머니여서 많은 사람들, 특히 길르앗 자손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배척을 받았습니다. 기생이라는 표현에 후처나 첩의 신분도 가지지 못하였다는 사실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입다는 분명히 큰 용사였습니다. 큰 용사라는 말은 견줄 만한 사람이 별로 없으며 혁혁한 공헌을 한 사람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그 집안에서 쫓겨나가서 돕이라고 하는 곳으로 갑니다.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이 잡류에 대한 본교의 성경주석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문자적으로는 하찮은 사람들, 즉 재산이나 직장이나 돈벌이를 하기 위해 익힌 재주도 없고 싸움질밖에 모르는 가난한 사람들이었다. 도덕성이 결여된 사람이었다는 의미는 아니며 단지 불운하며 불만을 품은 가난한 사람들이었다는 뜻이다. 아마도 사회에 불만이 있었던 사람들이 모였을 것입니다. 이들이 아마도 훗날에 다윗이 샀던 그 용병, 그런 사람들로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들의 힘은 점점 커져서 많은 무리들이, 많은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리고 있었고요. 그 우두머리는 아마도 입다였을 것입니다. 이때에 암몬 자손이 쳐들어옵니다. 이 암몬 자손은 롯이라는 아브라함 조카의 후손으로 비열하고 욕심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요단 동편에서 길르앗 땅으로 쳐들어온 것입니다. 이때에 그들을 막을 힘이 없는 길르앗 땅의 사람들은 큰 용사였던 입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들에게 확답을 받은 입다는 그 장로들과 함께 길르앗으로 돌아가죠. 그리고 암몬 사람들에게 사신을 보내지만 알아듣게 설명해도 듣지 않은 암몬을 맞아 싸우려고 내려오게 되지요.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이 입다의 삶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교훈들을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바른 인식의 부족은 무모한 일을 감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입다가 왜 이런 발언을 하였을까요?
이때의 입다는 어떻게든 이겨야 하는 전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생인 어머니와 이방 민족들과 함께 살고 있던 이 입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여호와께 보이는 특별한 서원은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하게 된 배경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여기에서 사용되는 영접하는 그라고 하는 표현은 아마도 자신의 아내나 딸 또는 가족 외에 누가 되었을까요? 어쩌면 아무도 자기를 맞으러 나오지 아니할 것이었기 때문이었을까요? 어쩌면 가족에게까지도 무시를 당하는 그런 처지였을까요? 입다의 입장이. 나중에 딸이 나오는 모습을 보면 입다는 가족에게는 잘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는 신앙이 있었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하기로 했을 때에 그는 자신의 신앙을 나타내었었습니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기도했다는 얘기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가장 큰 그가 받은 보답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는 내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지 않는 못된 왕들에 의해서 종종 무시되어 왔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유의하여 듣지 아니하고 자기만의 생각으로 사로잡혔을 때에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그것이 마치 옳은 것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최고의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에요. 입다의 입장에서는 최고로 잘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것은 입다가 잘못 배웠고 잘못 알았고 그의 생각이 전혀 틀렸으며 하나님에 대한 오해였다는 사실입니다. 입다는 전쟁을 치르고 집에 돌아오게 됩니다. 과연 누가 자기를 처음으로 영접했을까요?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료라.
입다는 무너져 내렸을 겁니다. 그가 이 일로 인해서 참 많은 고민들 속에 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입다는 하나님께 약속한 그 일들을 지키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입다는 달려오는 딸을 향하여 고함을 쳤는지도 모르겠어요. 어쩌면 입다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이런 일들을 감행할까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이미 마련하신 일은 이미 사람의 생각을 초월하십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이 부분에 대해 본교회 주석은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이토록 중대한 서원을 해놓고 돌이킨다는 것은 매우 큰 잘못으로 여겼다. 히브리인들에게는 두 가지 서원이 있었는데 단순한 서원인 네데르와 봉헌 혹은 금지라는 뜻의 헤렘이 있었다. 무엇이든지 헤렘으로 봉헌되면 그것을 속할 수가 없으며 하나님께 지극히 거룩한 것이 되어 죽어야만 한다. 입다의 서원은 네데르였다. 그것이 신성하긴 하지만 서약자가 그 서약으로 인해 그릇된 행동을 하도록 구속받는다면 그것을 꼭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었다. 입다의 서약은 율법에 있는 명령과 대치되는 것이었기에 구속력이 있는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그는 구속력이 있다고 느끼기에 자신이 고통을 당하게 되었음에도 서약을 번복하려고 하지 않았다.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사람들이 지켜야 하는 지침을 하나님께서 마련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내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성이면 성소의 세겔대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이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5살로부터 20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20세겔로 하고 여자면 10세겔로 하며 1개월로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세겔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15세겔로 하고 여자는 10세겔로 하라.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사람을 드리겠다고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굳이 내가 그를 죽여 번제로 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거룩히 구별될 뿐이지요. 또한 그 약속은 값으로 환산하여 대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값도 부담되면 제사장에게로 가면 그 제사장이 감면해 줄 수 있으며 형편에 맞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사람들을 위해 마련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상하고 자비로우십니까? 그러나 입다가 이런 일을 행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번복하지 아니하고 딸을 번제물로 드렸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미 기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을 뿐만 아니라 찾아보려고도 하지 않았고 자신의 약속과 말한 것을 지켜야 한다는 것만을 생각하고 자신의 판단으로 그 일을 감행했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이미 아시고 지시를 주시면서 꼭 지켜야 하는 것은 다름 아닌 다른 이방신들을 가까이 하지 말고 섬기지 말고 절대로 드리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약속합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리고 그 여인은 그 약속을 지킵니다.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러므로 사무엘은 평생을 하나님 앞에 살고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았습니다.
입다는 자신의 입을 열어 하나님께 한 서원을 돌이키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신이 잘못 생각한 것에 대한 인정을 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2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입다의 딸은 이름도 기억되지 못하고 남자를 알지 못한 채로 죽게 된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원하지도 않는 것을 입다는 이렇게 감행했을까요? 그 이유를 사사기를 기록한 사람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러한 일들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소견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의 약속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또 말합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신명기 12장은 경고를 합니다. 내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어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사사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게 하고 가르치며 그들을 위협하는 이방 민족에게서 이스라엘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 일이 크든 작든 그 일을 수행하는 사람이 큰 용사이든 연약한 여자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그분의 뜻을 전달하고 그 일을 위해 자신을 헌신하면 되는 것입니다. 적들의 수요와 능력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을 하기 위해 모았던 32,000명. 이 미디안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들의 수가 바다 해변의 모래처럼 많은 그들을 치기에는 너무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많다고 하시면서 두려워하고 무서운 사람들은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내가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그렇게 선발된 사람들이 300명입니다. 그들에게는 칼과 창과 방패가 아니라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이 그들에게 주어진 바 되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생각과 정말 다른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전쟁을 하겠다고 생각하고 계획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으로는 전쟁이 불가능하죠. 무엇인가 조금 알고 전쟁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은 이것은 불가능하고 시작하면 안 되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분의 뜻이라면 상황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수행하기 위해 여러 과정들을 거칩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기 위해, 그분을 온전하게 따르기 위해 확신이 필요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처음 만난 하나님의 사자에게 음식을 드리는 것이었어요. 두 번째는 양털을 가지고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미디안 진영에서 그 군사들 중에서 꿈을 꾸고 꿈을 해석하는 데서 얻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확신하였습니다. 인간적인 확신이나 상식에서 벗어나는 엄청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고 함께 하시겠다는 확신이 든다면, 그분이 뜻하신 바시라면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계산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아말렉 사람의 수를 세어 적게 하지 않으셨을까요? 수를 알면 계산하니까 그렇습니다. 얼마의 수까지 여러분 받아들이실 수 있으십니까? 그것은 내 방법이에요. 내 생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가 가늠할 수 있는 것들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입다의 참담한 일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부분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앞세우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미 알고 있으므로 다른 것을 무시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잘 아시니 그분께 여쭙고 주신 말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답은 언제나 있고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그분의 뜻이 확인되면 주저없이 순종하고 충성하는 삶을 사십시오. 내게 필요한 것은 충성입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결심하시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참담한 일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입다가 자기 딸을 번제물로 드리지 않아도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존심과 또 잘못 알았음에 대한 인정이 하기 싫고 그것이 그렇게 드리지 않아도 되는 것임을 알지 못하기에 주님, 그가 참담한 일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그가 딸을 번제물로 드리고 6년여 정도밖에 살지 못하고 그의 삶을 마감한 것을 보면 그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보게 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러한 어리석음을 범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살피고 주님께 여쭈어서 나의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충성하는 사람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놀라우신 섭리와 능력이 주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